저희 둘째가 강력하게 여기 홈바를 원한다고 해가지고 고객들한테는 사실 기다리는 시간이 되게 길게 느껴지잖아요. 그게 조금 짧았던 게 가장 장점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뭐를 이렇게 얘기하면 아, 고객님 그거는 이래서 안 되고요, 저래서 안 되고요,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있어서.
인테리어를 혹시 몇 번 정도 해보셨나요?
인테리어는 지금 여기까지는 두 번째긴 한데, 네, 디스플레이 쪽 일을 했어가지고 상업 인테리어 쪽도 많이 보기는 했어요.
지금 두 번째시고.
네.
많이 많이 접해보시고 저희가 정말 놀란 게 간단하게 도면을 그려서 가지고 오시는 정도는 해주시는데요.
네.
캐드에 스케치업까지 올리셔가지고 <laughs> 직접 원하시는 거를 디테일하게 가져오신 고객님은 정말 드물기 때문에 저희가 좀 놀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 아일랜드 같은 경우에 저희 둘째가 강력하게 여기 홈바를 원한다고 해가지고, 네.
아, 둘째가.
<laughs> 이렇게 주방을 바라보고 일렬로 앉아서 먹고 싶다고. 초등학교 3학년 남자입니다. <laughs>
어디서 보고 그걸 하자고 했을까요?
모르겠어요, 저도. <laughs> 네. 또 둘째가 이제 커튼 박스를 반드시 해야 된다고 해서 그거는 확실히 넣어줬고요.
아, 그 창가의 커튼.
네네. 방마다 이제 커튼색으로 포인트를 줘서 방도 다 흰색이니까 방에는 이제 특별히 공부만 할 수 있게, 잠만 잘 수 있게. 주부 10년 차가 넘다 보니까 주방에 신경을 많이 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주방을 집중적으로 가전에 맞게 주방장 수납장도 짜야 됐었고 디자인도 보고 편의성? 이런 것도 보고 그랬습니다.
두 번째 해보시니까 느낌이 좀 어떻게 다르신가요?
조금 더 꼼꼼하게 챙기게 되는 것 같아요. 마감 같은 것들. 사실 전에 했던 그 인테리어 업체는 소통이 조금 힘들었어요. 애프터 서비스도 별로 그렇게 좋지 않았고 이번에 하면서는 신속하게 바로바로 피드백이 오셨기도 했고 본부장님이 연락이 안 되면 대표님 대신 연락 주시고 막 이래가지고 그러면서 신뢰도가 쌓였던 것 같아요. 고객들한테는 사실 기다리는 시간이 되게 길게 느껴지잖아요. 그게 조금 짧았던 게 가장 장점이었던 것 같아요. 되게 많이 알아봤어요. 처음에는 6, 7군데 정도 알아본 것 같아요. 광고를 보고 접하게 돼서 연락을 드렸는데 우선으로 봤던 건 이제 가격면이죠. 가격 메리트가 있어서 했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미감을 어느 정도 저랑 비슷한 결로 봐주시더라고요. 포트폴리오 보면은 그 업체만의 느낌이 있어요. 제가 하고 싶은 그 디자인이 있었으니까, 추구하는 게 있었으니까 그거를 조금 더 반영해주는 그런 업체가 필요했어요. 일반적으로 포트폴리오가 많은 데는 그들만의 이제 디자인이 있고 그들만의 결이 있어서 제가 뭐를 이렇게 얘기하면 아, 고객님 그거는 이래서 안 되고요, 저래서 안 되고요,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있어서 그 부분에 있어서 라우렐을 선택했어요.
이런 부분이 좀 되게 저희는 중요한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사실 뭐 가장 무엇보다 중요한 게 고객님의 니즈를 적극적으로 반영해서 니즈가 없는 고객님이라면 숨어있는 고객님의 니즈를 발견해서라도 고객님의 색상이 들어간 공간을 만들어주는 게 인테리어의 핵심이다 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뭐 쉽게 쉽게 바로 다음 공정으로 넘어갈 수 있는데 왜 너희만 유독 이렇게 까다롭게 구느냐 라고 저희를 좀 싫어하시는 반장님들도 계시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완성된 결과물을 보면은 고객님들이 정말로 단순하게 우리가 비싼 느낌의 인테리어를 했다라는 게 아니고 내가 원하는 걸 정확하게 표현해줘서 너무 고맙다, 감사하다라는 표현들을 되게 많이 해주셔서 저희는 이런 길이 맞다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다 끝내고 나니까 배수구가 막혔었어요. 먼저 본부장님이 찾아내서 얘기를 해주시고, 그런 부분들이 사실은 저희가 돈이 들기는 하지만 공사를 할 때 그냥 한꺼번에 하는 게 낫지, 거주하면서 막 또 문제가 생기고 이러다 보면은 나중에는 이제 이게 이삿짐도 들어오고 이러고 난 다음에는 책임 관계가 이삿짐 센터냐 뭐 인테리어냐 아니면 전주인이냐 뭐 불분명해가지고 전에 다 확인을 하는 게 저도 맞다고 생각을 해요.
저희가 이전에도 한번 영상을 찍었던 적이 있었는데요. 기존에 이제 위층 천장 누수로 인해서 천장 일부가 문제가 있는 상태였고 그 당시에도 젖어 있는 상태였고요. 또 샤시 같은 경우에도 정상적으로 단열 처리가 안 되고 기밀 처리가 안 돼 있어서 샤시에서도 물이 새가지고 외벽 쪽이 전부 다 이제 물에 젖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런 부분을 저희가 사전에 발견하지 못하면 잘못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나 주거 공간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이 입주해서 거주를 하셔야 되는 공간인데 중간에 재공사를 한다는 게 대단히 큰 부담으로 다가오실 수밖에 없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단순하게 보여지는 게 깔끔하게 됐으면 됐다고 생각을 하는 게 아니고 이게 기능적으로 문제가 없는지 조금 꼼꼼하게 검토를 하는 게 일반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실제로 그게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가 조금 있는 것 같더라고요. 주방 싱크를 했다고 하면은 물이 새진 않는지 하수가 정상적으로 되는지 단순하게 물 한번 틀어보고 그냥 가는 게 아니고 거기서 설거지도 <laughs> 한번 해보고 손도 한번 씻어보고, 예를 들어서 지금 같은 경우에도 하수관이 막히는 문제가 있었단 말이죠. 근데 이걸 나중에 고객님이 지금 당장은 물을 조금 쓰면 특별하게 막히지 않습니다. 나중에 설거지를 하다가 갑자기 역류하면은 바닥이 또 홍수가 날 거고요. 공사 중에 문제가 생긴 거냐 아니면 고객님이 이용하다가 문제가 생긴 거냐, 의미 없는 또 싸움을 해야 되는 거고요. 사실은 이런 부분 때문에 저희는 꼭 사전에 다소 품이 들더라도 내가 공사를 한 현장이라면 꼼꼼하게 내 집이라는 마음으로 살펴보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짐이 들어왔을 때랑 짐이 들어오기 전이랑은 느낌이 완전히 다르잖아요.
그렇죠.
그때는 오히려 너무 더 잘 보여가지고 마지막에는 그랬었는데, 그럼에도 또 요청도 잘 받아주셨던 점이 남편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마감을 하고 나서도 다시 여기 조금 이렇게 제가 원하는 대로 수정 가능할까요? 라고 하면은 수정해 주시고, 그런 부분이 가장 마음에 들었어요.
고객님이 솔직하게 저희가 시공했던 과정들을 보시면서 추천을 해주실 만한 의향이 혹시 있으실까요?
네, 이미 두 군데 추천을 드렸고요.
<laughs> 추천해줄 의향이 100% 있습니다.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네.
자, 이렇게 오늘 광교에서 인테리어가 끝난 다음에 고객님과 간단하게 인터뷰를 진행해 봤고요. 앞으로도 안전하게 또 좋은 공간으로 잘 사용해 주시길 바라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